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일을 기억하고 말씀하고 계시죠. 기억한다고 하는 일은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삶을 살고 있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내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같은 일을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다 경험했을지라도 각 사람의 마음에 기억하는 것은 달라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어떤 사람이 무슨 옷을 입었던 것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무슨 말을 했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 그 사건 자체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같은 장소, 같은 곳에 있었을지라도 각각 다른 기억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머릿속에 우리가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참 알아내기가 힘들어요. 어떤 때는 우리 많은 생각이 오고 가고 많은 기억, 추억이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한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신 이 신명기의 이 말씀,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 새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여기에 두렵건대 그런 말씀하고 계세요. 네 마음이 교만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니라.
현재 우리가 사는 상황에서 내 머릿속을 차지하고 기억하고 있는 그 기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내 현재 삶의 현주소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적으로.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미래를 정해주는 그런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머릿속에 수없이 이런저런 생각이 오가고 기억이 오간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여호와가 잊혀졌는지 아니면 기억되고 있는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미친 것처럼 날뛰다가 자기의 생을 망치는 것도 그 머릿속에 어떤 기억이 남아있느냐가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처참하고 비참한 삶의 구렁텅이에서 용감하게 일어나 희망을 다시 찾고 헤쳐나오는 것도 그 머릿속에 어떤 기억이 있느냐에 따라서 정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높은 자리에 출세해서 올라가고 모든 삶이 다 잘 살게 될 때, 그러다가 다시 낭떠러지로 추락하게 돼서 삶을 망치게 하는 것도 그 머릿속에 무엇을 기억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순간순간, 현재라는 순간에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 무엇이 우리의 기억에 자리 잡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좋은 일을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는지 안 기억하는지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 주신 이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게 될 때, 편안하게 될 때, 그때 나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랬어요. 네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룬 것처럼 교만해질까 봐 두렵다 그 말이죠. 그때 나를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온 제 생을 한번 돌이켜 봤어요. 음, 제가 어렸을 때 비교적 행복하게 잘 살던 집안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육이오가 났습니다. 육이오 제가 만으로 여덟 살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막 올라갔을 때 육이오 났죠. 그 후에 육이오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참 어려운 시절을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중학교도 나오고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도 나오고 <laughs> 공부해서 할 수 있었던 이게 모든 게 기억, 기적입니다. 돌이켜보면 기적이에요. 그다음에 제가 미국에 유학 와서 그다음에 어렵고 힘들 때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여기서 생활하면서 참 어렵게 생활을 했어요. 힘든 일들. 여러분들 다 아마 같은 경험들 하신 분들 여기 많이 계실 줄 믿습니다. 초기에 고생 많이들 하셨죠. 광야 길을 걷는 것 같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셨어요. 오죽했으면 우리 아들이 중학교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Daddy, 뭐 목사 월급 빤하지 않습니까? 자기 대학 갈 때 등록금 <laughs> 아빠 좀 준비하고 좀 저금하고 있느냐고 묻더라고요. 걔가 걱정이 다 됐던 것 같아요. 그래 내가 저 오직 못나는 아빠면 그런 얘기했어요. 야, 내가 지금 받는 월급 가지고 너 나이크 신발 사주지도 않고, 내가 내 맥도날드 햄버거 가서 사주지도 않고, 다 vacation 가지도 않고, 다 절약해가지고 이제 너 대학 갈 때까지 모아봐야 한 학기 등록금도 못 모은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등록금 모으기 위해서 아 이제 햄버거도 사 먹지 말고 vacation도 가지 말고 네 나이키 신발도 사주지 않고 그렇게 해서 내가 모으랴. 그랬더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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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살았던 제가 우리 아이가 대학을 졸업했어요. 우리 딸아이도 대학을 가게 될 때 아마 돈이 상당히 있는 분들도 보내기 힘든 사립대학에 비싼 대학을 장학금을 받아서 그 대학이 제일 돈이 안 드는 대학이기 때문에 그 대학을 보냈어요. 그래 대학을 졸업했어요. 그래야 두 아이가 다 졸업한 다음에 생각할 때 참 내가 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이렇게 해주셨구나. 정말 크게 감동을. 마지막 그 학기금을 내게 될 때 우리 두 남매가 야, 얘네들이 다 대학을 졸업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를 어떻게 돌봐주셨는지, 광야의 길을 걷게 해주셨는지, 그동안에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그동안에 굶지 않고 살았지 않느냐 말이죠. 이걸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 기억하는 게 많아요. 아, 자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기 과거에 내가 뭐 이래서 이랬다 자랑할 것도 많잖아요. 아, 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것 제껴놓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무엇을 해줬는지 기억하시라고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죠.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했으며 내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돌봐주신 그 구체적인 사건들을 하나하나 잊어버리지 말고 내 삶에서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신명기 팔 장에 있는 말씀에 이어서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내려가면 하나님께서 이제 또 기억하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네가 어렵게 힘들게 살 때 네 모습을 기억하고 오늘 살아라 하는 말씀이에요. 십팔 절, 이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딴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을 때의 사, 우리의 삶이 어땠던 것을 기억하고 지금 잘 살고 있을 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 그 배경을 보면 아마 우리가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짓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반면에 거기에 이제 나그네 또 과부, 뭐 땅도 없고 농사도 못 짓는 사람들은 이제 남이 타작 수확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가서 볏잎들 떨어진 거 남은 거를 주워 가지고 가요. 포도원에서 포도 다 따고 가면 나중에 그 힘든 사람들은 거기 와서 남은 찌꺼기를 걷어갑니다. 룻기를 보면 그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룻이 가서 그 벼 이삭을 주었다고 그래요. 타작마당에서. 그 보아스가 그걸 보고는 아, 자기 종들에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 다 가져가지 말고 좀 볏단 좀 남겨둬라 말이야. 그거 좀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신 말씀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마라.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들이 그걸 집어갈 수 있도록 그냥 둬도. 내가 감람나무를 딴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마라. 사사히 다 딸라고 생각하지 마라. 좀 남겨둬도 괜찮아. 그래서 과부나 고아들이 와서 그걸 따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줘라.
내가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다시 돌아보지 마라. 좀 남은 거 있으면 어떠냐 말이죠. 과부나 고아들이 와서 그걸 가져갈 거니까 좀 그렇게 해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살이했던 그 때를 기억하라. 우리가 오늘 내가 무엇을 기억하고 사느냐 하는 것은 현재 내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을 말해주고 있고 내 미래에 내 발걸음이 어떤 곳을 가게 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무엇을 기억하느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리시는 것, 그것이 내가 무엇을 기억하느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느 때 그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눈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아마 오늘 여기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광야의 사십 년 생활처럼 아주 험한 생활들 많이 지나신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아직도 어려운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은 대부분 이제는 살만하지 않습니까? 저도 은퇴했지만 이제는 먹고는 살아요. 편안합니다. 뭐 돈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가 살만해지고 편안해지고 이제 모든 게 되면 우리 옛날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한 가지 안타깝게 느꼈던 건 뭐냐 하면, 많은 성도님들이 어렵고 힘든 때에는 열심히 교회 나옵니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도 나와요. 말씀 성경 공부도 와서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기 때문에 애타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요. 그런데 보면 그렇게 해서 같이 손잡고 기도하고 그 어려웠던 분들이요, 아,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오 년, 십 년 지난 다음에 아, 이제는 뭐 사업도 하시고요, 모든 게 다 일이 잘 풀리고 자녀들도 해서 살만해서 집도 사가지고요, 잘 살아요. 여러분, 그렇게 됐을 때 한 가지 안타깝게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그렇게 잘 살게 될 때 옛날 초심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저 여름이 되면 여행 가야죠. 또 뭐 자녀들이 온다고 뭐 하죠. 핑계가 많아져요. 그래, 그렇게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던 분들이 어려울 때는 이제 살만해지니까 이제 신앙생활 하나님은 저리 가라고 두 번째, 세 번째로 제껴놓고 그리고 다른 일을 먼저 하는 것들을 제가 많이 봅니다. 오늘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그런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 살게 됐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이죠. 그때 어떻게 살았었든지 그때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그 당시에는 우리가 겸손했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잖아요. 하나님께 뭐 말씀이라면 우리가 순종하려고 노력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잘 살게 되었을 때 그 마음으로 옛날을 기억해보라 그 말이죠. 오늘 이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머릿속은요 생각이 많이 오고 가요. 그리고 우리 머릿속에 기억이 많습니다. 여러분 아마 지금 여러분은 스스로 생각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 아, 나 기억하지 만 정도면, 또 어떤 분은 내가 기억하고 살았는지 안 기억하고 살았는지 몰라요. 사실 어려워요. 수없는 기억 하나도 안 한 사람 없잖아요. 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지 내가 알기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 우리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자리 잡고 있고 우리 머릿속에 무엇을 기억하고 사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아신다고 말이에요. 아, 그럼 하나님은 그걸 아시는데 나는 그걸 알 수 없으니 어떻게 하면 되죠? 제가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머릿속의 생각은 우리의 삶의 행위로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의 행위를 보고서 내 머릿속에 과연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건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어요. 구체적으로 여호와를 기억하는 행위가 뭡니까? 첫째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행위에 의해서 증거가 됩니다. 아니야, 나는 예배는 안 가. 뭐, 뭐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되지. 난 하나님 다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고 나는 신앙생활하고 살고 있어. 그렇지만 예배는 뭐 꼭 그거 가서 그 목사님 설교를 들어야 되나? 그때 예배 꼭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나? 뭐 시간 남으면 가지만 뭐 안날 또, 또 사정이 있으면 못 가고 뭐 그러는 거지. 그래도 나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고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행위는 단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표현해 주는 얘기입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다 예배하러 나오고 있죠. 그렇지만은 예배한다고 하는 그 행위가 여러분의 삶의 first priority, 제일 순위에 자리 잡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행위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뒤로 밀려 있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저 뒤에 몇 번째로 밀려가 있으면 여러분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제껴놓고 하나님이 첫 번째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다른 일 다 제껴놓고 할 일이 없으면 뭐 예배하러 가지 하는 사람과 모든 일을 제껴놓고 예배하는 일을 먼저 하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은 몇 번째 자리를 차지하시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헌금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저희 어머님 때로부터 어, 저 십일조를 꼬박 했어요. 저희 어머님이 예수 믿게 되신 다음에 에, 이 예수 믿는 거는요, 아주 순진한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어요. 자, 목사님이 말씀하고 성경 말씀이 있으면 일꾼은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 따져봐요. 아이고, 뭘 꼭 그렇게 해야 되나? 이건 뭐. 근데 어머님은 교회 나가셔서 어떤 분들이 그 성미 옛날에 주머니에다 쌀을 담아가지고 가잖아요. 조금씩 가서. 예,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예수 믿, 이제 아마 교회 가신 지 몇 주간이 안 됐어요. 다른 사람이 뭘 들고 오거든요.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게 성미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매일 밥할 때마다 이렇게 놔가지고 이거 갖다 놓으면 목사님이 생활하는데 쓸 수 있도록 우리가 드리는 쌀을 모아서 갖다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때로부터 항상 그대로 하셨어요. 또 설교 들어보니까 십일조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냥 십일조는 해야 되나 보다 하고는 항상 해서 평생 하셨어요. 그리고 그 자녀들, 저희들 또까지 계속 하고 있죠. 근데 이 십일조도 마찬가지 예배하는 행위처럼 하나님의 것이 첫 번째가 돼야 돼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미국에 가서 생활하는 동안 참 어렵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초기에는 우리 아이들 우유 기저귀 살 돈이 없었어요. 그것도 어려울 때. 여러분, 그런 때 십일조 하기 쉽습니까? 어려워요. 접시 닦으면서 시간당 일 불 육십 전씩 받으면서 저기에 일을 했죠. 음, 거기서도 우리가 십일조 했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 십일조 하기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어려워요? 어이, 잘 살게 돼서 이제 십일조가 이게 한 달에 몇백 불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 어려워요. 아, 이 저 몇백 불이면 이거 내가 좋은 차를 사면 말이죠. 어, 지금 벤츠를 타서 그거 저 모기지 갚을 수 있는 이걸 갖다 교회에다 바쳐? 아, 이 큰 돈을? 여러분, 많아지면 또 많아지는 대로 어려워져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 바치는 것도 여러분의 삶의 first priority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그 간사스러운 마음을 우리가 조절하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백 불을 벌었지 않습니까? 그럼 백 불을 번 게 아니에요.
십 불은 하나님의 것이고 구십 불을 번 겁니다. 내 수입이 구십 불이에요. 그것 가지고 사는 거예요. 먼저 그건 떼고 나머지. 근데 우리가 백 불을 벌었다고 하고 거기서 십일조를 뗀다고 생각하면 참 힘들죠. 이 여호와를 기억하는 구체적인 행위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첫 번째 priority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는 행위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고 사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 보셨어요? 전 못 봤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안, 못 봤습니다. 우리가 죽은 후에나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그분 얼굴을 보는 사람 죽으리라 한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laughs> 죽은 후에 보는 거지 그전에는 볼 수가 없죠. 못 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겁니다. 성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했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고 있고 어떻게 그 말씀에 약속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지켜지고 있는지 그것을 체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말씀을 순종하는 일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가 형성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행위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구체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위. 우리 신명기에 주신 이 말씀은 구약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말씀이죠. 그런데 신약 성서를 읽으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셔 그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해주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셨어요. 그 살과 피를 우리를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주님께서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건 내가 너희들을 위해 주는 살이다 그랬어요.
잔을 주시면서 이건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내 피다 말씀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의 살 죽으심으로 통해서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가 이것을 do this in remembrance of me, 이것을 뗄 때마다 나를 기념하면서 이것을 하라. 나를 기억하면서 이 잔과 떡을 떼라 그랬어요. 물론 성만찬은 우리가 예식은 한 달에 한 번씩 하지만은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앉아서 떡을 떼고 식사를 하는 자체, 그것이 사실은 정말 아주 초기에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이 애찬 나누면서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살을 주셨고 피를 흘렸다고 하는 것을 기념하면서 했던 거예요. 이 예식으로 되기 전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성만찬 예식은 우리가 예식으로 드리지만은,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떡을 떼고 함께 나눌 때, fellowship을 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사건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일, 그것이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일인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무엇을 기억하느냐에 의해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죠. 그 기억이 예배하는 삶 속에서, 말씀을 읽고 배우고 순종하는 삶 속에서, 주님과 살과 피를 기억하는 공동체 안에서 감사의 행위로 우리가 기억이 되어야 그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우양이 번성하며 은금이 증식되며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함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주실 능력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머릿속에 기억이라고 하는 것 중요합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같은 경험을 했어도 사람들은 각각 다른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는 일을 통해서, 그리고 함께 떡을 떼며 나누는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기억 속에 여러분이 존재하는 귀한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감사하신 하나님, 주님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잘 살게 될 때 여호와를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듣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억합, 기도합니다. 아멘.